자, 그럼 지금부터 미션 기업가정신 보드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게임은 다른 보드게임하고 달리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한 팀이 되어서 가상의 적을 상대로 이제 게임을 진행하는 그런 조금 특이한 형태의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 4명까지 게임에 참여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5명이 게임을 진행할 경우에는 1명은 가상의 적이 되고 나머지 4명을 상대로 총 5명이서 이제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럼 게임 준비는 우선 이제 게임판을 가운데 이렇게 펼쳐 두시고, 그 다음에 기업가 정신 카드를 잘 섞은 다음 이렇게 더미를 만들어 두시고, 각자 4명이 게임할 때는 각자 카드를 3장씩 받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기업가 정신 5가지가 있는데요. 요 5가지 토큰들을 각 그 미션에 맞게끔 이렇게 5개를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2번 미션에 해당하는 이 네모난 토큰을 2 곱하기 5 총 10개를 이렇게 배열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동그란 토큰이 있는데 이건 기업 토큰이라고 부릅니다. 총 18개가 있고 게임판 가운데 아래 부분에 이렇게 모아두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3번 미션에 있는 까만 토큰이 있고 하얀 토큰이 있는데 요 출발점 위치에 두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원통형으로 생긴 요 말은 4번 미션 가운데 부분 있죠? 색깔이 똑같으니까 여기 가운데 일단 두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1번이라고 쓰여 있는 저기 의욕 상실 카드는 1번 미션 옆에 2번 좌절과 포기라고 써 있는 저 카드들은 2번 미션 옆에, 그 다음에 기업 이기주의라고 써 있는 요 카드는 5번 미션 옆에다가 이렇게 일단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블랙 스페셜 카드는 잘 섞은 다음에 지정된 위치에 이렇게 더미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게임말 4개를 여기 가운데 보드판 쪽에다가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주사위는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던지기 편한 위치에다가 일단 두시면 됩니다. 자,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이제 만약에 4명이 게임을 진행한다고 하면 4명이 한 팀이 되어서 이제 게임을 진행하는 거고요. 가상의 적을 상대로 해서 이제 한 팀이 어떤 일정한 미션을 완성하게 되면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각 게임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경쟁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이제 팀워크를 발휘해서 가상의 적을 이겨야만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. 게임의 승리는 여기 보이시는 각 미션에 있는 5가지 기업가 정신 미션을 완수하시면 각각 하나의 미션을 완수할 때마다 이 토큰을 얻어서 가운데 게임판 쪽에 이렇게 놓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 5개의 미션을 다 완수하고 5개의 토큰을 다 모으시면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. 게임의 승리 조건에 대해서는 말씀드렸고, 만약에 게임을 하다가 여기 보이는 18개의 이제 기업 토큰이 있는데 이 토큰들이 다 떨어지면 게임에서 즉시 패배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게임 진행하는 도중에 이 기업 토큰이 절대로 18개가 다 떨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 여러 팀이